잊지 말자. 포인트가 그 발을 아끼, 그 발을 아끼고 두루한테 붙어서 딜하는 거.
나 해제 두 번.
이번에 제가 흑마를 때릴 건데 멍멍이를 절하고 흑마를 때리면은 급가가 끝날 때 정배를 한번 써보세요.
음.
뭐야? 펫이 왜 안 보여? 펫 안 뽑았. 서큐인가? 완전 땡큐인데? 아, 딜 시작.
아, 서큐네.
서큐네. 괜찮아요. 또 저러면 돼. 어? 아니구나. 목적이. 연막? 급가 풀?
정배.
정배? 개구. 이거 끝났다. 실명. 급장. 이런. 강타? 흑마 급가 풀? 나이스. 누나 완전 멋졌어. 대박. 누나 센스풀 개. 와.